문재인 정부 첫 번째 수석보좌관 회의입니다. 저로서는 10년 만에 수석보좌관 회의를 하는 거여서 여러모로 아주 감회가 깊습니다. 우선 이제 수보회의는 과거에 어떻게 운영해왔다라는 것은 다 잊어버리십시오. 이것은 뭐 우리가 정말로 문재인 정부에서는 수보회의를 문재인 정부답게 새롭게 하는 겁니다. 수보회의는 대통령 지시사항을 전달하는 회의가 아닙니다. 그냥 다 함께 공유하고 토론 통해서 결정하는 회의.
대통령 지시사항에 대해서도 이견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서 그에 대한 의견들, 다른 이야기들 격이 없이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시는 그런 기회를 못 갖게 되는 거거든요. 대통령 지시에 대해서 의견을 제기하는 것은 해도 되느냐가 아니라 해야 할 의무입니다. 미리 정해진 결론 없고 그 다음에 발언의 군번도 없고 이 자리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아까 배석하는 비서관들도 사안에 대해서 의견을 가지면 언제든지 발언할 수 있고 대통령의 참모가 아니라 국민의 참모다. 그런 생각으로 자유롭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는 잘 모르면서 황당하게 하는 이야기까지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내가 잘 그 문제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냥 느낌이 조금 뭐 좀 이상하지 않냐? 뭐 상식적으로 좀 안 맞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해주셔야 그게 그야말로 자유로운 토론이 됩니다. 그리고 받아쓰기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서 논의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지원이라는 업무 체계 속에 다 담겨서 전자문서로 다 자동적으로 다 저장되고 보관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금년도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경비 5월 현재 127억 원 중 42%에 해당하는 53억 원을 절감하여 청년 일자리 창출, 소외계층 지원 예산으로 활용케 하겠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국민의 혈세인 예산을 투명하게 꼭 필요한 용도에 최대한 아껴 사용하고 절감된 재원은 청년 일자리 창출과 소외계층 지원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년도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경비 절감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금년 5월 현재 127억 원 중 42%에 해당하는 53억 원을 절감하여 집행할 계획입니다. 절차에 있어서도 기획재정부 예산집행지침에 규정된 대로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경비의 투명성을 제고하고 대통령 비서실 자체 집행지침과 집행계획을 수립하여 내부 통제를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감사원의 특수활동비에 대한 계산증명 지침에 따라 증명서류를 작성하여 사후관리도 철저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통령님의 공식 행사를 제외한 가족 식사 비용, 사적 비품 구입 등은 예산 지원을 전면 중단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앞으로 공식 회의를 위한 식사 이외에 개인적인 가족 식사 등을 위한 비용은 사비로 결제하게 됩니다. 이는 국민의 세금인 예산으로 비용을 지급할 수 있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명확히 구분하겠다는 대통령님의 의지입니다.
예, 어제 우리 강효상 의원님께서 여당이 질의하는 걸 보고 지난 정부 때 그렇게 했더라면, 야당일 때 그렇게 했더라면 국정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조금 귀담아 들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야당할 때는 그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야당은 좀 다르겠구나, 팩트 갖고 얘기하겠구나, 이런 기대를 상당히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야당이 이 후보자에 대해서 도덕성 검증을 아주 엄밀하고 세밀하고 치열하게 하는 거는 뭐 전적으로 저는 동의합니다. 그 누구도 시비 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만 사실 확인을 좀 어느 정도는 해야 질의할 수 있는 거다. 그게 헌법기관으로서 저는 책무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문자로 들은 얘기는 따로 비공개로 우선 확인을 좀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걸 거친 이후에 공개적으로 발언하시는 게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하시는 거 보면 제 생각하기에는 너무 좀 글러는 절차 없이 저는 질문하시는 분도 좀 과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정치 공세하시고 인격 모독하시면 청문회 본래 취지랑 다르지 않습니까? 좀 정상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청와대 정무비서관 있죠. 그 이정도님 밑바닥부터 올라와가지고 측근이 해야 되는 자리를 전혀 아닌 사람이 지금 정무비서관 된 바로 그분이 발표를 직접 하더라고요. 공식 행사 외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사비로 결제한다. 청와대 특수활동비 53억 원을 절감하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기사에 달린 댓글이 뭐냐면은 그럼 지금까지 사적으로 쓰는 것도 다 세금으로 썼단 말인가 이렇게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그거 보고 있으니까 진짜로 그래요. 뭐 박근혜 씨가 뭐 그 한복 패션쇼하고 뭐 그럴 때 우리가 했던 비판들이고 옷값은 뭐 누가 냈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논란거리가 되고 그랬는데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는 건데 하나하나가 이렇게 감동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 퇴임하고 나면 재산도 얼마 없으신 분인데 나중에 그 <laughs> 노령연금 받아갖고 사시기 빡빡하지 않으실라나 모르겠네.
대통령 연봉도 한 2억 정도 되잖아요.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사비로 쓰겠다는 건 너무나 대단한 일이긴 하지만 어쩌면 이런 거는 그냥 특수활동비라는 게 그런 명목으로 이렇게 지금까지 쓰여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의 어떤 태도, 그러니까 이게 나머지 부분은 내가 사비로 쓰겠다고 하는 그 자체의 태도가 주는 영향력 때문에 난 중요하다고 봐요. 일반적으로 웬만한 공공기관이라든지 부처에 다 그런 식의 특수활동비가 있고 최근에 왜 검찰개혁에서도 검찰의 특수활동비 얘기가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일단 검찰들한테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수활동비로 뭐 격려금 지급했다, 그걸 밥 먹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대통령은 지금 공식 행사 외에는 다 사비로 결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감히 누가 특수활동비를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용기를 내겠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상 53억 원을 절감했는데 범국가적으로 절감하는 건 수천억 원 이상이 될 것이다라고도 봅니다.
아, 이게 그 올해 활동비로만 모두 161억 원이 편성이 돼 있었네요. 그중에 이제 5월까지 이제 126억 원만 남겨놓은 상태인데, 아, 이 중에 거의 그 42% 남아있는 비용의 42%로 줄이겠다는 얘기니까 반을 안 쓰겠다는 거예요. 그동안 쓰라고 준 경비 안에서. 그러니까 이걸 단순하게 그냥 아끼는데 그치지 않고 이걸 일자리 하는 데다 보태겠다. 이건 옛날에 그 황희정승이나 맹사성 같은 그 명재상들이 자기 재산 받은 거, 목록 받은 거 다 백성들한테 돌려주고 자기는 비세는 처마에서 비세는 그런 집에서 살았다라는 얘기를 연상시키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많이 빠나 내가 지금?
아니, 잘 빨고 있고요.
아니, 그런데 이게 공과 사를 구분을 하는 것이 정말 바람직하다고 봐요.
6월 6일 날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자유한국당 당권을 잡겠다 하시는 홍준표 씨.
<laughs>
그 당시 여당 원내대표로서 원내대책비 똑같아요. 특수활동비예요. 그거 부인하게 갖다 주신 분 아닙니까? 굉장히 비교가 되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관례라는 게 언제부터 시작했나 한번 보니까요. 이승만 때부터 그 역대 대통령이라 불리는 이 사람이 일가족과 함께 청와대에 거주하는 동안 드는 생활비에 대한 논란이 벌어진 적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리고 오히려 이게 국가 기밀이라고 붙였대요.
아하.
네.
그 안에서 국민 세금으로 갖고 한우 쇠고기 사서 드셔도 그게 다 국가 경비로 인정되는 기밀부 안에서 진행됐던.
네, 심지어 그 일가가 얼마나 부담하는지, 국가가 얼마나 지원하는지, 그게 법적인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언급조차 하는 게 이승만 때부터 하지 말라고 그게 그냥 물려 내려온 거래요.
그러니까 가족 생활비, 식대, 개, 고양이 사료값, 이런 거를 사비 부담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국가가 지금까지는 그런 식으로 대통령이 그 개인 자체가 헌법기관이라는 의미에서 그 모든 것들을 국가가 대주는 방식, 지불하는 방식으로 만들어 왔던 거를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막 53억 원을 뭐 아끼겠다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솔선수범해서 보여주는 거다라고 보고요. 오늘 청와대에서 그 수석 비서관 회의가 열렸는데 재밌는 사진이 하나 찍혔어요. 대통령한테 일제히 비서관들이 손짓을 해요. 특정 방향을 향해 가지고 뭔가 봤더니 커피가 저쪽에 있다. 타서 드시라 이런 거예요. <laughs>
그 싸가지 없는 거 아니야, 그 정도.
문재인 대통령의 기존 방향이 그렇게 하는 거라서.
하긴 뭐 옷도 안 받아주는 상황에서 커피 타워라 그러면 <laughs> 막 뭐라 그럴지도 모르겠네.
근데 법적 근거는 전혀 없대요. 무료 숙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laughs> 무료 숙식.
<laughs> 근데 뭐 신변 안전 때문에 뭐 그런 의전은 있는데 뭐 숙식이라든지 뭐 그런 법적 근거가 없는 상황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성품으로 봐서는 그걸 받지 않는다에 정말 <laughs> 맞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절감되는 53억 원 이것을 청년 일자리 창출하고 소외계층 지원 예산에 보태기로 결정했다. 또 훨씬 훌륭하고요. 이게 이렇게 먼저 해놔야 법적으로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제도를 손보려고 하는 전 사전 정지 작업이라고 봐요.
맞습니다.
또 이렇게 하게 되면 하부부처나 다른 행정부처에 있는 사람들도 뜨끔하겠죠, 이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철밥통 같은 걸 지키면서 특정 자리에 올라가면 국가가 다 대주고 뭐 눈먼 돈 몇십억씩 특수활동비로 나오고 하던 것들이 이제 없어지는 첫 단추가 깨인다고 보고요. 그냥 뭐 훈훈한 미담이 아니고 사실은 무서운 개혁인 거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
앞장서서 실천하는데 어찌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멋지시고요.
박근혜가 4년간 2억 원 가량의 연봉을 빠짐없이 저축했다고 합니다.
사비를 한 푼도 안 쓰셨군요, 이분.
맞아요, 맞아요. 그 공직자 재산공개 때 보니까 1원도 안 썼어.
꼼꼼해.
뭐야? 나머지는 자기 생활비로 들어가는 것들 다 세금으로 썼다는 얘기잖아요. 야,
그리고 또 뭐 옷값이나 화장품 값은 뭐 더 따로 돈 대주는 분 계셨는데 뭐 자기 돈 쓸 일 없는 거 맞네.
그걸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사회적인 패러다임이 바뀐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죠.
그렇죠. 그 선례를 이렇게 딱 함으로써 이거야말로 낙수 효과죠. 이제 쭉 내려가면서 다들 우리도 이거 해야 되겠네 하고서 슬슬 눈치 보면서 빨리 도입하시기를 바랍니다.
더군다나 오늘 수석 보좌관 회의라고 하는 게 이름이 바뀌었죠. 예전에는 수석 비서관 회의라고 청와대 수석들이 하는 회의였는데 수석 보좌관 회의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여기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나한테 반대 의견을 내달라.
대통령의 지시에 대해서 의견을 제기하는 것은 해도 되느냐가 아니라 해야 할 의무입니다. 미리 정해진 결론 없고 그 다음에 발언의 군번도 없고 이 자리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아까 배석하는 비서관들도 사안에 대해서 의견을 가지면 언제든지 발언할 수 있고 대통령의 참모가 아니라 국민의 참모다. 그런 생각으로 자유롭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박근혜하고 완전히 다르죠. 박근혜는 지시상하고 끝났잖아요. 한마디도 못하고. 그런 것도 바뀌고 있는 것이고요. 조중동의 그 이간질 프레임이라는 게 참 무섭더만, 예를 들어서요. 지금 청와대 여민관에서 직무를 보겠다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내려왔잖아요. 본관이 아니고. 그 여민관에서 대통령이 집무하는 집무실이 기존에 쓰던 것보다 한 반 정도 작답니다. 거기에 본인이 청와대 있을 때 민정수석 할 때 쓰던 원탁을 갖고 왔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앉아요. 이제 앉는데 원탁이라는 개념이 그거잖아요. 상석이 없다 이런 개념이야.
맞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그걸 되게 훌륭하게 봤잖아요. 근데 이게 이간질 프레임이 뭐냐면은 영상을 보여주면서 TV조선인 걸로 기억하는데 보여주면서 바로 옆에 장하성 정책실장이 앉았고요. 그 반대쪽, 그러니까 그 오른쪽 대통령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에는 전병헌 정무수석이 앉았어. 장하성 정책실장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전병헌 정무수석이 앉고 장하성 정책실장 옆에 일자리위원회 이용섭 부위원장이 앉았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장하성 실장이 일어나 이용섭 일자리 부위원장을 앉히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갖고 있는 위치 때문에 대통령한테 가깝게 있는 사람이 더 권력자로 보이는 기본적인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예의상 서열상 내가 더 밀려나야 된다는 개념으로 자리를 양보하는데 TV조선에서는 그걸 대통령 옆자리는 부담스러워 이렇게 달더라고. 싫은 것처럼.
처음엔 네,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오는 순서대로 앉을 겁니다라고 말씀하셔서 <laughs> 굉장히 많이 웃음을 주셨는데요. 저도 그 원탁 테이블 그 회의는 저는 너무나도 당연히 생각을 했었고 그 네모든 뭐든 세모든 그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내가 편한데 그냥 앉는 게 익숙했는데 한국에 와서 획기적으로 그 원탁 테이블 가서 저는 그냥 앉았어요. 그랬는데 어디 앉으세요? 어디 앉으세요? 안내를 받고 난 다음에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조금 혼란스러워도 곧 익숙해지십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이 있습니다. 어쨌든 대통령의 참모가 아니고 국민의 참모다, 그런 생각으로 자유롭게 말씀해달라. 대통령이 말하면 더 많은 정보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다 걸러졌을 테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고 자칫 잘못하면 황당한 얘기가 될 수도 있다. 느낌이 좀 이상하지 않냐, 상식적으로 안 맞지 않냐 이런 얘기를 자유롭게 해주셔야 한다. 국무회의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그 경청의 리더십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사람들이 얘기를 다 듣겠다.
네.
박근혜가 너무 이상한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정상적인 게 이렇게 훌륭해 보이는 거고. 왜?
예. 그리고 이번 그 회의가 산무회의라고 알려져 있고요. 계속 이렇게 끌어나가실 것 같습니다. 산무가 무엇이냐면요. 사전 결론이 없고 계급장이 없고 받아쓰기가 없는 속칭 산무회의라고 강조하셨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그림이네요, 이제. 그게 정상 아니겠어요?
그 박근혜가 어떤 식으로 회의를 했냐면은 원탁이 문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된데 쭉 앉혀놓고 여기 앉아요. 길쭉한 곳의 중간. 자기 옆쪽으로 앉은 사람들은 박근혜 보이지도 않아. 이런 방식이었다고요. 원탁회의라는 게 주는 상징성, 아까 말한 특수활동비, 사실상 사비, 내가 써야 될 건 쓴다. 뭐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런 것들이 주는 아마 정가 또는 뭐 공무원들 사이에 혁신적인 바람이 저는 불 거라고 봅니다. 확실히 대통령 하나가 바뀌는 게 나라를 바꾸는데 가장 핵심이다라고 보고요.
특정 업무 경비의 투명성을 제고하고 대통령 비서실 자체 집행지침과 집행계획을 수립하여 내부 통제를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감사원의 특수활동비에 대한 계산증명 지침에 따라 증명서류를 작성하여 사후관리도 철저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통령님의 공식 행사를 제외한 가족 식사 비용, 사적 비품 구입 등은 예산 지원을 전면 중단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앞으로 공식 회의를 위한 식사 이외에 개인적인 가족 식사 등을 위한 비용은 사비로 결제하게 됩니다. 이는 국민의 세금인 예산으로 비용을 지급할 수 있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명확히 구분하겠다는 대통령님의 의지입니다.
예, 어제 우리 강효상 의원님께서 여당이 질의하는 걸 보고 지난 정부 때 그렇게 했더라면, 야당일 때 그렇게 했더라면
문재인 정부 첫 번째 수석보좌관 회의입니다. 저로서는 10년 만에 수석보좌관 회의를 하는 거여서 여러모로 아주 감회가 깊습니다. 우선 이제 수보회의는 과거에 어떻게 운영해왔다라는 것은 다 잊어버리십시오. 이것은 뭐 우리가 정말로 뭐 문재인 정부에서는 수보회의를 문재인 정부답게 새롭게 하는 겁니다. 수보회의는 대통령 지시사항을 전달하는 회의가 아닙니다. 그냥 다 함께 공유하고 토론 통해서 결정하는 회의.
대통령님 지시사항에 대해서도 이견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서 그에 대한 의견들, 다른 이야기들 격이 없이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시는 그런 기회를 못 갖게 되는 거거든요. 대통령의 지시에 대해서 의견을 제기하는 것은
국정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조금 귀담아 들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야당할 때는 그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야당은 좀 다르겠구나, 팩트 갖고 얘기하겠구나 이런 기대를 상당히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야당이 이 후보자에 대해서 도덕성 검증을 아주 엄밀하고 세밀하고 치열하게 하는 거는 뭐 전적으로 저는 동의합니다. 그 누구도 시비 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만 사실 확인을 좀 어느 정도는 해야 질의할 수 있는 거다. 그게 헌법기관으로서 저는 책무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문자로 들은 얘기는 따로 비공개로 우선 확인을 좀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걸 거친 이후에 공개적으로 발언하시는 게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하시는 거 보면 제 생각하기에는 너무 좀 글러는 절차 없이 저는 질문하시는 분도 좀 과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정치 공세하시고.
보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금년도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경비 5월 현재 127억 원 중 42%에 해당하는 53억 원을 절감하여 청년 일자리 창출, 소외계층 지원 예산으로 활용케 하겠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국민의 혈세인 예산을 투명하게 꼭 필요한 용도에 최대한 아껴 사용하고 절감된 재원은 청년 일자리 창출과 소외계층 지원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년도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경비 절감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금년 5월 현재 127억 원 중 42%에 해당하는 53억 원을 절감하여 집행할 계획입니다. 절차에 있어서도 기획재정부 예산집행지침에 규정된 대로 특수활동비와
해도 되느냐가 아니라 해야 할 의무입니다. 미리 정해진 결론 없고 그 다음에 발언의 군번도 없고 이 자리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아까 배석하는 비서관들도 사안에 대해서 의견을 가지면 언제든지 발언할 수 있고 대통령의 참모가 아니라 국민의 참모다. 그런 생각으로 자유롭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는 잘 모르면서 황당하게 하는 이야기까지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내가 잘 그 문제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냥 느낌이 조금 뭐 좀 이상하지 않냐? 뭐 상식적으로 좀 안 맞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해주셔야 그게 그야말로 자유로운 토론이 됩니다. 그리고 받아쓰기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서 논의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지원이라는 업무 체계 속에 다 담겨서 전자문서로 다 자동적으로 다 저장되고.